이번 중간선거에서 공화당이 압승을 거둔 것은 오바마 대통령의 투표 독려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의 전통적 지지층이 투표하지 않았기 때문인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주요 방송과 AP통신이 구성한 전국 선거풀의 출구조사 분석에 따르면 이번 중간선거의 18세에서 29세 투표율은 11%로 집계됐습니다. 이것은 2008년 대통령 선거 때보다 7%포인트 급락한 것으로 20년 만에 최저 수준입니다. 젊은 층의 민주당 지지율은 2008년 34%포인트 차로 공화당을 크게 앞섰지만 올해 중간선거에서는 민주당 후보와 공화당 후보 지지율 차가 16%포인트에 불과했습니다. 특히 18세에서 24세의 투표율이 2년 전의 절반인 5%에 불과한 데다 그중 민주당 지지율은 61%에서 58%로 낮아지고 공화당 지지율은 35%에서 39%로 올랐습니다. 한편 여성과 무당파 투표율은 각각 53%와 28%로 2년 전과 비슷했지만 지지율에서는 큰 차이를 보였습니다. 여성은 2008년 56% 대 42%로 민주당 후보를 지지했지만 올해는 49% 대 48%로 공화당 후보 지지율이 1%포인트 차로 따라붙었고 부동층 지지율도 2008년에는 민주당이 51% 대 43%로 앞섰지만 올해는 공화당이 55% 대 39%로 역전했습니다. 또 흑인의 경우 민주당 지지율이 93% 대 5%에서 90% 대 9%로 좁혀졌고 히스패닉의 경우 민주당 지지율이 68% 대 29%로 높았지만 올해는 공화당이 4%포인트 차로 민주당을 앞섰습니다.